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. 정말 날씨가 안 더워서 진짜 정말 너무 기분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우, 진짜 여름은 싫어. 이 겨울은 추우면 내가 어떻게 뭐 운동을 한 거랑 움직여서 이 추위를 할 수 있는데 이 더운 거는 아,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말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. 진짜 날씨가 너무 시원해서 너무 좋아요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옷은요. 요즘 이런 남방 같은 거는 소재가 부드러워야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꺼지면 같이 이런 부드러운 소재로 요 칼라 나오는 요 색 그대로예요. 너무 요거 이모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시켜드려요. 이렇게 망에 넣고 싹 빨면 이게 적당한 구김이 있어서 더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그냥 탁 털어서 말려가지고 다림질하지 않고 그냥 입을 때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사이즈도 너무 좋고 이모님들 좋아하는 그 Y존 다 가려주고 큼지막해. <laughs> 한겨울에도 이거 잠바 안에 입어도 되게끔 큼지막해 했어요. 아주 그냥 사이즈 작다고 하도 저한테 혼내고 왜 이렇게 짧다고 얘기하고 여기가 낀다고. 근데 그렇게 너무 끼면 또 안 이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아주 큼지막하게 했습니다. 여기다 카드도 넣어가지고 다닐 수 있게끔 탁 주머니 만들고요. 힙도 다 가려주고 앞에도 이렇게 Y존 다 이렇게 가려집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지금 제가 입었을 때 조금 한 사이즈 큰데요. 요거 저는 두 번 접어서 항상 입죠. 그냥 안 입고. 만약에 이제 바람 불고 추울 때는 다 이렇게 잠그셔서 자켓 코트 안에 입으셔도 돼요. 큰 왜 이렇게 추울 때 그 왜 오리털 파카 같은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. 그럴 때 이런 칼라감 있게 스카프 하지 마시고 이렇게 올려서 요것도 다 단추 잠가서 이렇게 입고 오리털 파카 그러면 스카프 목도리 같은 거 안 해도 되잖아요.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예쁘고 이게 붉은기가 돌아 있으니까 이모님들이 메이크업 안 하고 머리도 안 하고 그냥 오셔가지고 이거만 탁 입어도 이 옷이 칼라감이 사니까 아, 이쁘대. 이게 정말 예뻐요. 예. 이 이모님들의 그런 단점을 다 이걸 커버할 수 있게끔 이건 생각하면서 만든 거예요. 그냥 막 그냥 잘 팔고 많이 팔고 이게 아니라 우리 이모님들이 여기 뱃살 나오신 분들, 여기 Y존 가려져야 되는 부분, 또 뒤에 힙도 가려져야 되는 그걸 다 감안해서 디자인했어요. 좀 웬만하면 이제 무조건 이쁘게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막 요런 거는 짧아요. Y존도 안 가려지고 그 대신 디자인이 이쁘고 그냥 쌈박하게 이쁘죠. 근데 이제 요렇게 짧은 거는 또 체격이 이시고 이러신 분들은 안 가려지고 이러니까 싫어하시는데 요거는 그렇게 가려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보시고요. 칼라 요거 한 칼라 했어요. 두 칼라 못 했어요. 다른 칼라는 안 이뻤어요. 여기 초록 들어간 것도 있고 노란 거 들어간 것도 있는데 다 안 이쁘고 요 색이 너무 예뻐서 강렬하게 이렇게 사이즈 넉넉하게 이렇게 했습니다. 이거 이모님들 옷 작다고 저한테 막 뭐라고 맨날 하셨던 이모님들 이거 다 주문하세요. 빨리. 이미 오셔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거 보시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근데 요거 사이즈 좋게 이렇게 나왔으니까요. 보시고 이렇게 산뜻하게 입으세요. 제가 이렇게 해드렸으니까요. 그죠? 예쁘죠? 감사합니다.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막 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무튼 연락주세요.